영어로 하면은 이제 힙 본이 되는데 엉치뼈라고 합니다. 엉치뼈. 엉치뼈는 세 개로 돼 있어요. 예, 요거 장골뼈. 장골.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좌골이라 그래요. 그림을 제가 못 그렸는데 하여튼 그렇게 이해하세요, 그냥. 예. 좌골. 자, 그 다음에
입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리규약 개정과 관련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치골 결합부가 있어요. 치골.
우리 아파트의 현재 관리규약은 2010년도 이전에 개정된 관리규약으로서 2016년도에 공동주택법이 시행되고 2020년도에 대법적으로 전면 개정된 서울시 관리규약 준칙과는 대부분이 다르며 아파트 관리 행정에 적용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치골. 예. 그런데 이름이 우리가 이렇게 부르는데 또 다른 게도 부릅니다. 장골을 엉덩이라고 합니다. 엉덩이. 예. 얘를 궁뎅이라고 그래요. 얘를 두덩이라고 그럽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관리규약을 개정하고자 지난 1월 23일부터 6월 28일까지 입주민 사전투표를 실시하였으나 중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어우, 저 엉덩이 큰 거 봐봐. 엉덩이가 커야지 애가 잘 나오지, 그치? 그러니까 이게 골반이 크면 아울렛이 크잖아요. 예, 그러니까 애들이 옛날에 잘 나와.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엉덩이 큰 여자를 며느리를 많이 했습니다.
이전 대표회의에서는 이 상황에 대한 입주민 투표 결과를 반영하여 신설하게 된 대표 전원 직책수당을 전부 없애고 제 대표회 인원 월 50만원도 후회와 임시회의를 개최하는 것을 감안하여 한 달에 30만 원으로 20만 원을 감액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첫째 며느리로. 예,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뒤쪽을 궁뎅이라고 그래서 어디다 궁뎅이를 들이대 이놈아, 이렇게 이런 얘기 나올 때, 예, 이 궁뎅이라고 하고 앞쪽을 두덩이라고 하는데 요게 사투리가 아닙니다. 예. 보통 이제 사투리인 줄 아는데 사투리가 아니에요. 예. 장골, 좌골, 치골을 그렇게도 평가한다. 이 전체를 다 평가할 때는 엉치뼈라고 한다.
물론 회의를 개최하지 않으면 신설금도 지출하지 않습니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 아파트 신간도는.